오늘은 사도행전 이십 장입니다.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마지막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 이십 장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의 이제 예루살렘 행을 앞둔 바울이 그의 유언적 또 자전적 그의 모든 사역과 인생을 망라해서 마지막 어떻게 보면 남기는 그런 말들을 우리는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이십사 절에 그 유명한 고백에 이어서 바울은 계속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과 만나고 얘기하고 어, 대면하는 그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음을 바울은 직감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본 내용처럼 바울이 어, 지금 밀레도까지 이르는 모든 여정 속에서 그냥 어, 단순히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밀레도까지 온 것이 아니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고난과 핍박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 있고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순간 더 이상 꽃길은 아닌 고난의 길, 가시밭길이 그리고 십자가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누구보다도 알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결코 자기에게 좋은 일이 아닌 것임을 바울은 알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루살렘을 가야만 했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원하시는 바울의 사역의 후반부, 마지막에 마무리라는 것을 바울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더 이상 내 얼굴을 다시 못 볼 줄 알아라. 결국은 이것이 마지막, 당신들과 나와의 마지막 이별이 될 것이다 라는 말로 바울은 이 에베소 장로들과의 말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십칠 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약시대 때부터 선지자들이나 또 제사장들, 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는 어, 중, 매개자 혹은 중개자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한결같이 요구하셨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항상 선지자와 또 말씀을 대언하는 사역자들을 그 지역 또 그 시대에 보내셨을 때는 반드시 그 지역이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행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경책하고 그 사람들을 경고하는 의미로 선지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다시 옳은 길, 바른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기를 원하셨는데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서 하셨던 중요한 선지자들을 향한 임무와 명령이 무엇이었는가? 바로 너희들이 지금 가서 내 백성에게 이 말을 전할 때 다 내 말을 가감없이 전하도록 하여라. 가감없이 내 뜻을 다 증언하도록 하여라. 그러나 그 말이 다 가감없이 증언, 증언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선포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백성이 그 뜻을 받들지 않고 그 말을 순종하지 않을 때 그 피는 너에게 찾지 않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너는 책임을 벗을 것이다. 그러나 내 말, 내 말이 너에게 전해졌고 네가 이 말을 전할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을 전하지 않고 입을 닫았을 때, 그리고 백성이 여전히 죄악 가운데 빠져서 고통에 빠져 있을 때, 그것은 그 피는, 그 죄의 형벌은 선지자, 대언자, 또 메시지를 중재한, 중계하는 바로 너의 책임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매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지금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얘기하는 이 내용은 무슨 얘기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바울에게 허락하신 중요한 사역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당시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깨우쳐 알게 하는 역할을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부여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바울은 지금 밀레도에서 있는 에베소 장로들에게 이 부분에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모든 메시지와 하나님께 받은 그 모든 마음들은 다 당신들에게 증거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비록 듣기 싫은 소리일 수도 있고 그것이 뼈아픈 소리일 수도 있지만 나는 거기에 대해서 추호에 부끄럼 없이 이 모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달했습니다 라는 표현을 지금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숙제를 하나 던집니다. 에베소 장로들에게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 중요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얘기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 여러분에게 중요한 임무를 하나 드립니다. 이제는 내가 같이 할 수 없고 이제는 나와 함께 이 에베소 교회의 사역을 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남겨 남아 계신 여러분들, 남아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끌고 가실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삼가라. 이 표현은 무슨 표현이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어, 똑같이 바울도 그렇고 에베소 장로들도 그렇고 이천 년이 흐른 지금을 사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죄된 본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죄된 본성의 유혹이 언제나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하나님의 뜻에 먼저 붙들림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받은, 그리고 먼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귀중한 임무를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먼저 그 모든 죄악된 본성과 육을 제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바울은 여기서 삼가라라고 표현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래야만 되는 것일까요? 왜 그래야만 되는 거냐면 뒤에 나오죠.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으셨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세우신 교회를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이죠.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복된 임무를 부여받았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서 귀중한 일, 막중한 임무를 맡겨주셨다는 것은 결국 무엇인가? 내 욕심, 내 생각, 내 죄악을 제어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 생각과 내 육을 제어할 때 주님께서 그 피값으로 사신 그 교회는 반듯하게 세워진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천 년이 흐른 지금도 똑같습니다. 여전히 교회의 주인 되시고 머리 되신 주님께서 교회를 주관하시고 이끌고 계시고 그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육이 아닌 영으로만 하나님의 교회는 든든히 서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죄악과 나의 어떤 사심이나 나의 어떤 죄악된 욕망으로 교회에서 어떤 일들을 이행해 나가려고 한다고 한다면 교회는 반드시 분란과 아픔과 고통을 겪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안타깝게도 어, 이, 이, 이 땅에 존재하는 많은 적지 않은 교회들이 분란과 아픔을 겪는 많은 이유들은 결국 무엇으로부터 촉발되었는가? 그것은 다름 아닌 인간적 욕심과 인간적 유혹과 또한 인간적 죄된 본성으로부터 출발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시면 그 어떤 그 분란과 어려움이요, 어, 교회에서 예배만 드리고 가는 분들을 통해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고 계신 분들로부터 시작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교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어떤 중심적인 역할을 맡고 계신 분들로부터 분란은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그 개인의 욕망과 개인의 어떤 영달과 또 개인의 육적인 어떤 그런 죄된 욕구를 통해서 분출되었을 때 그것이 큰 교회에 안 좋은 여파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 바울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삼 년 동안 에베소 교회 사역을 하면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에베소 장로들을 비판하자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바울도 여기 포함됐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바울도 무너질 수 있고 바울도 실족할 수 있고 바울도 역시 자기에게 어떤 리더십이 들어왔을 때 이것을 하나님의 리더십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 주신 특권으로 여기지 않고 마치 자기가 무엇을 해서 자기가 유능하게 사람들에게 어필이 돼서 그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해서 마치 자기의 제자들로 삼을 수 있음을 바울도 삼 년 동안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면서 그도 느꼈을 것이고 그도 이런 유혹을 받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바울 자신을 포함해서 누구도 이 유혹에서 자유롭지 않다라는 것을 바울은 지금 에베소 장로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겨내고 신실하게 끝까지 하나님 뜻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겸손하게 신실하게 감당하는 자기의 모습을 이제 에베소 장로들에게 소개하면서 장로님들도 역시 그렇게 사역을 하라고, 그렇게 마지막을 그렇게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사역하라고 삼십일 절부터 얘기합니다. 자, 삼십일 절 이렇게 나타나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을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훈계하던 것. 그리고 지금 삼십이 절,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바울이 붙잡았던 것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다는 것이 뭘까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목회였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밤낮 눈물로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이 사역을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한 사람 한 사람 맡겨주신 영혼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목양하고 그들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눈물로 기도했음을 지금 바울은 삼십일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삼십이 절 그 다음 절에 나오는 건 무엇입니까? 말씀에 부탁한다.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울 것이다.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가르치는 일에 모든 일을 다 쏟아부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포함한 모든 성도들을 든든히 세워나가는 것을 바울은 경험했고 그것을 지금 에베소 장로들과 밀레도에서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내가 아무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삼십오 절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그것처럼 주는 것을 더 많이 했다. 받는 것보다 오히려 더 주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는 것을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삼십사 절에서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이거만큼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나의 삶과 나의 삶의 자리와 나의 모든 일상의 모습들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지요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강력한 힘은 없습니다. 지금 바울이 내가 당신들에게 무엇을 요구한 것도 없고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성실하게 모든 일들을 정직하게 수행했습니다. 순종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것만큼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자녀들에게, 또 교우들에게, 또 직장 동료들에게, 또 지인들에게 당신들이 아는 바와 같이 내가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동의하고 긍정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평범하고 아무리 열등하고 심지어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들게 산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도 우리의 인생은 그렇게 얘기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절대 실패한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어디 가서 우리의 명함 한 장 내놓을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아는 바와 같이, 당신이 아는 바와 같이, 친구 그대가 아는 바와 같이, 직장 동료이신 그대가 아는 바와 같이 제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 모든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인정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그 인생은요, 가장 성공한 인생, 가장 복된 인생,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의 삶이 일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참 힘든 삶, 결혼도 하지 못하는 정말 외로운 삶, 하나님 앞에서 결국 열심히 사역하고 수고하고 애썼지만 결국은 로마에서 참수형을 당하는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수밖에 없는 마지막을 그렇게 비참하게 마무리한 삶같이 보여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가 그렇게 고생스럽고 그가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서 소개한 것처럼 수많은 매를 맞고 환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죽을 고비를 그렇게 많이 넘긴 그런 비참한 삶으로 일관한 것 같이 보이지만, 여러분, 그것이 단순히 비참한 삶으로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이천 년이 흐른 지금까지 그의 삶의 모든 행적들은 우리에게 큰 영향력으로, 큰 능력으로, 큰 모본으로 자리 잡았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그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서 몸부림쳤기 때문입니다. 이 몸부림은요, 커다란 울림이 되고 커다란 힘이 되고 커다란 기억이 되어서 이천 년이 흐른 지금 오늘까지도, 아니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장구히 아름다운 모습으로, 아름다운 행적으로, 아름다운 영적 파장으로 자리 잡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한마디 말보다, 열마디 말보다, 백마디 어떤 미사 어구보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능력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그 한 명령과 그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서 실현해내는 것, 실천해내는 것, 그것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 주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중요한 명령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모든 말을 한 다음에 바울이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여러분, 이 지금 삼십육 절에서 이 말을 마치고 다 함께 무릎을 꿇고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했습니다. 무엇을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바울을 지켜주십시오 라고 했겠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의 표정과 바울의 말투와 바울의 이 말 속에 담긴 이 진지함에서 에베소 장로들은 뭘 느꼈겠습니까? 그가 마지막 하나님께 받은 그 명령을 모범적으로, 모범적으로 이행하기 위한 그의 비장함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뭘 기도했겠습니까? 에베소 장로들이 바울을 위해서 단 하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 바울 목사님이 마지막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길을 거침없이 당당하게 순종함으로 걸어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과 그 교인들을 향하여 무엇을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 그 길이 가시밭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뜻을 부여잡고 가기로 작정한 것처럼 에베소 장로들과 에베소 성도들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길을, 그 좁은 길을 기쁨과 감사로 갈 수 있도록, 완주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에베소 성도들을 붙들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이 바울의 마지막 자전적, 유언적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한 날, 아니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인생의 여정, 결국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의 모습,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둥켜 안고 씨름하는 그 모습이 가장 합당하고 주님 기뻐하시고 가장 큰 영적 파장을 바울처럼 일으킨다고 했을 때 오늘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오늘 나에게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내 죄와 내 어떤 죄된 욕망으로 그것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꼿꼿하게 바르게 세워나가 하나님, 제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모든 영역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아름답게 드러내고 주님께 돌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삶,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그 기도가 온전히 상달되어 아름답게 우리 삶 가운데서 나타나고 드러나고 응답되는 역사를 맛보는 우리 귀한 오늘 한 날과 우리의 남은 모든 인생의 여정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바울의 마지막 밀레도에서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울뿐만이 아닌 그 바울을 따라서 쫓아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수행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이 자리에 모인 거룩한 우리 평강의 성도들 또한 하나님, 그렇게 바울처럼 하나님 뜻을 부여잡고 살기로 많이 아버지 결단하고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을 온전히 수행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 신실한 마음을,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칫 우리가 넘어지거나 실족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다시금 주님께서 힘을 주셔서 다시 일어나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의 길을 온전히 뚜벅뚜벅 걸어가는데 부족함 없는 오늘 한날 우리의 남은 인생의 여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승희자 권사님, 또 최윤성 권사님, 박학봉 장로님, 유옥인 권사님, 이덕기 장로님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나았다는 그것을 먼저 실천하는 복되고 은혜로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